안녕하세요. 양정분 검진센터입니다. 대장내시경은 항문을 통해 내시경을 삽입하여 대장 내부의 이상 여부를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내시경 전 주의사항. 각종 병력이 있거나 복용하는 약이 있는 경우 내시경 전 담당 주치의와 상의가 필요합니다. 혈압약은 검사 당일 아침 일찍 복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뇨약을 포함한 다른 약은 검사 당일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아스피린을 복용 중인 경우 담당 의사와 상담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장내시경 준비사항. 검사를 정확하게 시행하기 위해서는 3, 4일 전부터 식이요법과 충분한 물 섭취가 권장됩니다. 물을 충분히 많이 마시세요. 피해야 할 음식. 검사 4일 전부터는 씨 있는 과일이나 채소, 김과 미역 같은 해조류, 버섯류와 나물류, 현미와 흑미 등의 곡류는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먹어도 되는 음식. 흰쌀밥, 두부, 생선, 계란, 빵, 살코기, 건더기 없는 맑은 국물 위주로 식사하시면 됩니다. 검사 전날 아침과 점심은 흰쌀밥과 건더기 없는 국물로 반찬 없이 드시기 바랍니다. 저녁은 오후 6시경 흰죽이나 미음을 소금이나 간장으로 간을 하여 드세요. 내시경 약 복용법. 이제 대장내시경 검사를 위한 약 복용 방법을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장내시경 구성품을 확인해 볼게요. 문진표, 내시쿨산, 내시콜액, 알약 2알 확인해주세요. 내시쿨산 구성품도 확인해 볼게요. A제와 B제 세트가 4포, 500ml 일회용 용기 확인해주세요. 저녁에 죽 드시고 바로 알약 2알 드세요. 오후 8시 내시쿨산 2세트와 일회용 용기를 꺼냅니다. 물 1.5리터에서 2리터를 준비해주세요. 내시쿨산 A제와 B제를 준비해줍니다. 일회용 용기에 내시쿨산 A제와 B제를 넣어줍니다. 물을 넣어줍니다. 하얀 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잘 섞어줍니다.
표시선까지 15분 동안 천천히 나눠서 복용합니다. 나머지를 15분 동안 천천히 나눠서 복용합니다. 급하게 먹으면 토할 수 있으니 천천히 드세요. 오후 8시 반. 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반복해서 복용해주세요. 추가로 물 500ml를 천천히 30분 동안 복용합니다. 물을 적게 드시면 검사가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으니 가능하면 500에서 1000ml 드시는 게 좋습니다. 복용 후 2시간에서 3시간 후면 원래 보시던 변에서부터 설사변을 보게 됩니다. 변을 다 보시면 주무세요. 검사 당일 오전 5시. 검사 전날과 같은 방법으로 다시 한번 복용해주세요. 오전 5시 반. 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반복해서 복용해주세요. 추가로 물 500ml를 천천히 30분 동안 복용합니다. 복용 후 30분에서 1시간 후면 설사변에서부터 맑은 소변색 물변을 보게 됩니다. 집에서 나올 때 내시코렉, 시메타콘 한 포를 짜서 드세요. 검사 당일 귀금속이나 액세서리는 착용하지 마세요. 병원 오실 때 작성한 문진표와 동의서를 꼭 지참해주세요. 대장내시경 검사 후 주의사항. 검사 당일에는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시고 죽이나 미음 등 부드러운 음식을 섭취하시길 권장합니다. 검사 후 당일 운전은 피해주시길 바랍니다. 대장용종은 암으로 진행될 수 있어 발견 시 내시경으로 즉시 제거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용종 절제술 후 드물게 출혈, 천공, 감염, 약물 부작용 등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으며 심한 통증, 출혈, 구토구열 등이 있을 경우 병원에 즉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검진센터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